단 하나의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WCG 이천팔 Virtua Fighter 파이브 한국 대표 선발전 누가 쾰른으로 갈지 신익철 선수와 임원희 선수의 결승전입니다. 자, 두 선수 모두 인천공항까지는 갔습니다. 이제 독일 가야죠.
아, 그렇죠. 아, 뭐 여기까지 왔는데 뭐 독일까지 안 간다면은 그야말로 완전 억울하거든요.
그렇죠. 신익철 선수의 슌, 일단 아키라. 아주 그 무섭다는 신익 선수의 아키라 한번 물리친 상황에서 경기에 아, 결승전까지 왔습니다.
네, 물론 임원희 선수의 아키라와 신의욱 선수의 아키라는 물론 색깔, 색깔 자체가 좀 틀리고 운영 자체가 틀리지만 그래도 신익철 선수 입장에서는 내가 국내, 어, 대한민국 최고의 아키라라고 할 수 있는 신의욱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자신감이 일단 생길 거란 말이에요.
네. 자, 뛰었습니다. 임원희 잡고 맨 마지막 탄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어, 아!
쳐올리죠. 아! 연속된 발기술. 임원희 선수가 첫 번째 라운드를 따냈습니다.
서로 아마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찰나의 순간의 판단을 지금 어, 승리자와 패배자가 그 갈린 것 같은데요.
자, 치고 올라갔죠. 잡았을 때 올려친 이후에 연계가 없습니다. 신익철.
어, 여기서 임원희 선수가 지금 다, 아, 임원희 선수가 여기서 계속 쪼여야 될 텐데요.
어?
그렇죠, 그렇죠.
임원희, 임원희.
네.
하단까지 다운 공격 성공시키면서 뒤쪽으로 넘기는데 성공합니다.
이야!
임원희.
시, 어, 지금 임원희 선수가 지금 기회를 잡았다고 싶었을 때 사실 상대방을 압박하는 플레이가 어, 사 강 일 경기 때도 그렇게 좀 능해 보이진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상대방을 압박하니까 신익철 선수가 좀 당황했어요.
자, 이 단 올렸죠. 쳐, 아, 치고 올린 이후에 임원희, 임원희, 임원희 잡고 뒤쪽으로 빠져나갈 때 상대편을 잡아주면서 빠져나오는 성공하는 신익철.
잡았는데요? 기회 잡았는데요? 어! 네, 제대로 된 반격이었어요. 이거 신익철 선수 크게 잡았는데요.
신익, 네, 일단 술 네 잔까지 드셨고요. 치고 올랐다 임원희 마지막까지 다운시키면서 다섯 잔째 드시는 신익철.
오! 야, 많이 취하셨어요.
네.
아, 한 사 차 정도는 가줘야죠. 저런 느낌이 나올 텐데요.
네, 여덟 잔 드시고 시작합니다. 신익철 파워가 좀 더 올라갔죠. 자, 쫓아갑니다. 아래쪽으로 상단 공격하는데 뒤쪽으로 흘려보낸 이후에 공격.
어, 흘리는데요? 아, 지금 흘리기 이후에 지금 임원희 선수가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Excellent 나오기 직전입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온다 신익철. 아홉 잔째 Excellent.
어, 흘리기 이후로 지금 정신을 못 차렸거든요.
네.
어, 큽니다, 이거는 데미지가.
자, 쉬는 동안 몇 잔 더 충전. 열세 잔째입니다. 신익철과 임원희.
아, 신익철 선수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라운드 이후로 본인의 페이스로 지금 거의 그 흐름을 그 갖고, 갖고 가고 있어요.
자, 잡고 첫 번째 세트 마지막 라운드 이제 누가 따낼까요?
어, 임원희가 잡나요? 뒤에 잡았어요!
자, 중단 뛰었죠? 임원희 잡았죠? 잡았죠? 왔죠?
잡았어요, 잡았어요, 왔어!
왔죠? 왔죠? 왔죠?
왔어!
왔죠?
아, 왔어!
하단.
아, 피해나요.
야, 신익철.
이야. 임원희 선수가 기회를 딱 잡은 이후에 아, 그 좀 아쉬운 부분인데 연, 역전을 할 수 있는 발판 자체를 마련했는데 말이죠.
자, 신익철 선수 이렇게 돼서 라운드 스코어 삼 대 이로 잡아내면서 첫 번째 세트를 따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두 번째 세트 과연 승자 임원희 선수가 따라갈 수 있을지 이어서 두 번째 세트 만나보겠습니다. 스톤 포레스트에서 펼쳐지는 두 번째 세트, 첫 번째 세트 신익철 선수의 슌이 가지고 가고 있는 가운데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입니다.
네, 지금 뭐 사실상 그 임원희 선수가 분위기 자체 연계기를 계속 그 들어갈 수 있었으면 만약에 삼 세트를 잡아, 삼 라운드로 잡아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는 그런 첫 번째 세트 마지막 라운드였거든요.
그렇죠.
어, 근데 시, 임원희 선수가 이번에는 어!
자, 홀드 신익철 다시 한번 서서히 피치를 올리기 시작하는 신익철 선수입니다.
네, 신익철 선수 지금 오!
띄웠죠, 임원희!
이번에 오겠는데, 오겠는데요?
자, 잡고 다시 한번!
왔어요! 아! 아! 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자, 아래쪽 신익철 선수. 아, 일단은 환한 미소를 졌네요.
네, 끝내겠는데 끝낼 수 있는 그 발판을, 예!
음, 만들어주면서 임원희가 첫 번째 라운드
예, 역시 그 임원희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연계기를 가지고 연계기로서 상대방의 체력을 다 깎아놓은 이후에 그 이후로 기회를, 기회를 잡는 게 임원희 스타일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잡고 펜스까지 몰아붙였습니다. 신익철 내려치기까지 성공.
어, 여유 있는데요, 신익철 선수.
자, 다운 공격까지 성공시킨 신익철 계속해서 몰아붙입니다. 두 번째 라운드 잡아챕니다.
어, 끝내겠는데요?
오! 잡고 상단 하단으로 마무리 되었습니다.
아, 정말 그 얼마 남지 않은 체력을 하단으로 그 끝낼 때, 당할 때, 당하는 자의 기분은 사실, 어, 여러분들 잘 아실 거거든요.
신익철. 네.
어,
어떤 비유를 들 수 있을까요?
어, 글쎄요. <laughs> 네.
네, 딱히 떠오르는 애드립은 없나 보네요. 네, 신익철.
<laughs>
자, 몰아치면서 임원희 선수가 약간 바깥으로 빠져나왔거든요. 임원희 치고 올라옵니다.
어, 임원희.
어, 잡기. 하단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한 단 더.
어, 몰라요. 끝낼 수도 있겠는데요?
아, 내려치기 피해줍니다.
아!
임원희. 아, 그러면서 세 번째 라운드 따내는 임원희 선수.
아, 임원희 선수 사 강 일 경기 때도 경기 자체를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그, 그 운영을 했었는데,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 <laughs> 결승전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잡기 회피 이후에 신익철 몰아칩니다. 상단 치고, 아, 아, 위에서 올려치기.
오,
다시 한번 잡고 잡았어요. 신익철 연결됩니다.
아, 피했어요, 피했어요.
임원희 올라왔죠.
와, 왔는데요, 왔는데요, 왔는데요.
왔죠. 살짝 왔는데, 아, 연결이 안 됩니다.
야, 어, 그래도, 와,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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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죠, 왔죠. 임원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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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원희.
뒤집겠는데요, 뒤집겠는데요. 끝내나요?
아, 하단 피합니다. 어, 두 번째 세트 임원희.
어! 임원희 선수, 야, 이거, 그, 한번 딱 오시게 되면은 임원희 선수 느낌이 아주 있어요.
그렇죠. 임원희 선수 두 번째 세트는 몇 가지 느낌을 충만한 그런 플레이를 펼쳐주면서 두 번째 세트 가져오는 성공한 임원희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트 켈륜의 티켓이 바로 결정됩니다.
자, 신익철 선수와 임원희 선수 세 번째 세트입니다. 임원희 선수의 막판 저력 사 강전에 이어서 결승전까지 나타났네요.
네, 어, 임원희 선수가 가지고 있는 역시 이거, 이거거든요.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죠.
이거, 이거, 이거. 아, 근데 그걸 뒤지는데요?
자, 펜스에 몰렸을 때 템플 위쪽으로 넘겨버릴 수 있는 임원희 선수의 기술이 있거든요.
네.
자, 흔들거렸을 때 잡아서 아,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신익철.
어, 근데 신익철 선수도 만만치 않아요. 지금 그, 그, 이 라운드 세보셨어요?
오우! 역시 신익철.
야, 지금 임원희 선수가 두 번째 세트에서 보여줬던 경기를 마무리 짓는 그 시점에서 연계기를 지금 신익철 선수가 약간 파악한 듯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하단 이후 중단을 성공시키는 신익철. 임원희 뒤쪽으로 한번 빠져나옵니다만 체력 차이.
아, 조금 잘 봤어요.
네.
아, 지금 약간 상대방을 꼬셔보겠다는 생각으로 지금 뭐 움직이려고 할 것 같은데요.
자, 두 번째 라운드 체력 얼마 남지 않은 임원희. 아, 어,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아, 요!
신익철.
이거 결승전 마지막 세트라고 보기에는 너무 일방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라운드 스코어인데요.
자, 두 번째 세트에서 보여줬던 임원희 선수의 저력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체력 순식간에 줄어들기 시작했죠. 열다섯 장 먹은 슛 신익철.
너 끝내나요? 어, 근데 신익철 선수가 지금 한 반에 지금 반격기를 하면서 기회를 잡을 수 있거든요.
자, 끝나나요?
끝내나요? 끝내나요?
끝나나요? 하단, 하단, 하단 피하고 신익철. 아, 이거 피합니다.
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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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잡고 신익철, 임원희, 임원희.
이야!
오.
임원희 정말 경기 아슬아슬하게 운영해요.
네.
사 강 일 경기 때부터 너무 아슬아슬하게 운영합니다, 지금.
자, 이제 임원희 선수 뛰었죠. 이거거든요. 임원희는 연계기, 임원희의 주요 연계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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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어요, 왔어요.
잡고 뒤쪽으로 빠져나오면서 횡이동.
예.
자, 잡고 여기까지 올렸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 어깨치기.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오.
임원희. 아, 다운 공격은 실패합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신익철.
아, 임원희 선수가 그래도 연계기로, 네.
어, 임원희.
이거거든요. 연계기로서 상대방의 체력을 쫙 다운시켜놓은 다음에 살짝 상대방의 반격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본인은, 어!
오! 시작하자마자 임원희. 자, 쾰른 가나요? 신익철 슛.
마지막인데요?
이제 이 단 한 라운드로 모든 게 끝이 납니다.
어, 잡혔어요. 잡혔어요.
빠져나왔죠?
어!
뒤쪽 홀드 이후에 임원희 안쪽으로 빠져나옵니다. 신익철 쫓아갑니다. 체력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임원희를 추격하기 전에 신익철 잡고 아래쪽 후리고 잡았습니다.
신익철 선수가 과연 여기서 판단을, 판단을!
임원희, 임원희 뒤쪽.
끝내나요?
자, 끝낼 때마다 끝나버립니다. 임원희, 임원희, 아, 임원희.
이야! 결승전 마지막까지 임원희 선수 경기 운영 정말 아슬아슬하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한참을 서늘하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
자, 신익철 선수 비행기 그 좌석표까지 확인하고 이제 쾰른 가는구나 했는데 그 표를 빼앗아버리고 임원희가 쾰른 가네요.
어, 신익철 선수가 역시 이기겠구나 라는 생각을 두 번째 세트까지 했었는데 마지막 세트도 이 대 영에서 그걸 뒤집은 거예요.
자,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임원희 선수가 한국 대표로 선발돼서 쾰른으로 갑니다.